네, 육 번 풀겠습니다. 엑스와이가 양수고 제곱의 합과 곱이 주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구하는 건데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인수분해를 이용을 하셔서 푸시면 훨씬 좋습니다. 인수분해에서 항이 네 개짜리 있을 때 두 개 두 개 묶는 거 있었거든요. 그 두 개 두 개 묶는 건데요. 저는 이렇게 묶고요. 얘는 이렇게 묶겠습니다. 그러니까 세제곱 세제곱끼리 묶으면 너무 무거워서요. 이렇게 묶고 이렇게 묶어서 두 개 두 개 묶을 때는 공통인수가 보이게끔 포-, 묶어주는 거죠. 공통인수 보이죠? x제곱이죠. 그럼 여긴 x 남고요. 여기 y 남습니다. 여기도 공통인수 보이죠? y제곱이죠. 그럼 x 남고요. y 남습니다. 그러면 또 공통인수가 보입니다. x 플러스 y, x 플러스 y가 보이죠? 그래서 x 플러스 y로 묶어주면 여기 x제곱 더하기 y제곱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얘는 나와 있네요. 문제에서 십이라고. 우리는 얘만 구하면 되겠습니다. 걔를 구하러 조건식을 파러 가겠습니다. 합이, 제곱의 합이 나와 있고요. 곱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는 거죠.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곱셈 공식 변형이요. x 더하기 y 전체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외우셔야 되고요. 그럼 얘가 십이고요. 얘는 뭔지 몰라요. 별의 제곱 빼기 이, 삼은 육이죠. 그럼 별의 제곱이 십육이고요. x 더하기 y의 전체 제곱이 십육이니까 별이 x 더하기 y였으니까 x 더하기 y가 사거나 마이너스 사인데 어떤 걸 쓸까 문제를 보셔야 됩니다. 양수라는 조건이 깔려 있습니다. 그럼 사겠네요. 얘가 사가 되니까 육 번의 답은 사십 이렇게 처리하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인수분해를 공부하신 분들은 공부하시고 오시면 더 좋죠. 그래서 깔끔하게 인수분해를 이용해서 곱셈 공식 변형과 인수분해를 같이 이용해서 푸시면 되겠습니다.